안녕하십니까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이 3월 17일 아침입니다. 세가트랩 사장님, 오늘 아침에 보니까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. 보십시오. 세가트랩 사장님, 오늘이 3월 17일 아침, 이 앞전에 한 마리 잡은 뒤에 매들 안 걸려서 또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. 이거 세가트랩 구입한 해가지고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. 야, 나 안 잡으니 놨네요. 얼굴이 엉망이네요. 돼지 머리가 엉망. 3월 17일 아침입니다. 세가트랩 사장님, 포획들 확실하네요. 들어와서 건드리니까 여기는 복숭아밭인데 이렇게 와서 땅을 다 뒤져놨어요. 요즘 비가 오니까 지렁이 잡아먹으러 왔나? 벌써 지렁이가 나오나? 벌써 땅을 뒤지네요.